나는 역도 선수. 나는 역도 선수.
잘 있었어? 어. 잘 있었어? 나를 반겨야지. 밖에 비 오는데 더웠어, 안 더웠어? 일로와. 나 기억 하나 봐보자. 맡아봐, 손. 옳지. 심심했어? 아니면 뭐 했어? 금동아. 일로와, 앉아보자. 응, 일로와. 어. 일로와. 근데 혼자 뭐 했을까? 응? 근데 혼자 뭐 했어? 음. 오, 옆태도 예쁘네. 아주 그냥. 일로와. 옳지. 자연스럽게 지나가지고. 또 밖에 또 뭐 봐? 어? 오. 음. <laughs> 따뜻해. 손, 금동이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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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은 싫어? 왜 손 싫어할까? 너 손은 왜 싫어? 핑크 젤리. 왜 싫을까, 손은? <laughs> 응?
미안해, 미안해. 금동아. 금동아, 미안해. 아니, 발 안 한다고. 발 안 한다니까? 안 한다고. 금동이 뭘 보는 걸까? 하던 거 마저 해. 어. 갑자기 애교 부리는데. 금동아, 여기 봐봐. 렌즈 볼 줄 알아야지. 금동아, 여기 봐봐. 금동? 금동아, 렌즈 볼 줄 알아야지. 카메라 찾는 고양이. 음. 꼴꼴꼴꼴꼴. 옳지, 카메라 찾는 고양이. 어.
뽀뽀라 그라. 쩝쩝쩝 쩝쩝쩝. 아이 예, 예쁘다. 아이 예쁘. 스파이더 금동.
오, 오, 오. 이거 잘하는데. 올.
<laughs> 스파이더 금동.
올. 이제 뒤에서 안 받쳐줘도 잘하네.
응.
어.
음, 예뻐. 고양이 콧대, 콧대. 이렇게 하면 살살 잠이 오지요. 잠이 살살 오지요. 응?
너 일로 와. 기분 좀 상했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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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
<laughs>
어, 음.
하지만 편해. 기분은 언짢지만 편해. 음, 깐난이야, 깐난이. 뭐야, 저 욕도야?
아니, 손은 왜 저러고 있는 건데?
<laughs> 욕도야, 욕도? 막 씹어먹어. 이제 곧 환장 타임.
나는 역도 선수. 나는 역도 선수. 오! 나는 한 손으로도 들 수 있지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.
너 금동이 표정 지금 안 보이지?
<laughs> 너무 슬퍼 보여. 슬퍼. 우울해. 다 나가죠.
맹수 금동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짠! <laughs> 귀엽지?
음.
응. 너는 요다, 너는 요다, 너는 토끼, 너는 토끼, 너는 강아지, 너는 강아지, 물범. <laughs> 어, 사람 같기도. 어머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너무 예쁘게 생겼다.
음.
<laughs> 금동이가 수고했다고 합니다. 쓰담쓰담. <laughs>
어.